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고급차 롤스로이스의 주인 헨리 로이스 씨가 공장 안을 지나다가 한 선반공이 이만하면 됐다 하고 혼자 말하면서 만들던 부품을 상자에 넣는 것을 보았습니다. 로이스 사장은 공원들이 언제나 측미기를 사용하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그 공원에게 다른 회사에서는 괜찮을지 모르지만 롤스로이스 회사에서는 안 됩니다 하고 책망했습니다. 하나님의 스펙은 어떠한 요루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이웃을 사랑하라 하고 들었겠지만 나는 원수를 사랑하라 하고 말하노라 하십니다. 이는 바로 언어 생활에서 정직을, 원수에 대해서는 복수의 포기를 원하심을 뜻합니다. 하나님이 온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온전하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입니다. 나에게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을 사랑하도록 늘 노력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